알고와 이월 십구일 알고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코인은 비트는 희망이라도 있지 알트는 그야말로 끝인가요? 촬영 시각은 이월 십구일 오전 한 시입니다. 아, 예, 아르헨티나 대통령 rug pull 사태요. 밈코인을 홍보했다가 트윗을 삭제한 다음에 그 밈코인 가치가 사십오억 달러에서 먼지가 되는 이런 사태가 있었죠. 아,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일단 아르헨티나의 경우에는 증시마저 폭락을 했습니다. 거의 육 퍼센트 가까이 십칠일 날 떨어졌다라고 하네요. 그럼 왜 밈코인 사태가 났는데 rug pull 사태가 코인과는 관련이 그닥 없어 보이는 아르헨티나 증시가 떨어졌을까를 보자면요. 사실 아르, 아르헨티나 대통령이 이 사태 때문에 탄핵 위기에 몰렸습니다. 이 경제가 싫어하는 건 사실 불확실성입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지는 것도 이해할 만합니다. 그런데 <laughs> 제가 느끼기에요. 이 대통령이나 되는 사람이 밈코인에 관여를 하려면, 밈코인 rug pull 사태의 주연이 되려면 이 정상적인 사고로는 어려울 듯합니다. 이해는 안 됩니다. <laughs> 이 마당에 아르헨티나 대통령이 리브라 매수 방법을 쓴 어떤 게시글을 다시 repost, 다시 올렸다라는 거예요. 뭐 어쩌자는 거지? 그러면서 와, 진짜 사고가 놀랍습니다. 자기 계정에다가 뭐라고 썼냐면, 나는 암호화폐를 홍보한 것이 아니라 이 소식을 공유한 것뿐이다. 그러니까 홍보한 게 아니고 공유한 거야. 이것은 마치 술은 마셨지만 음주운전 아니다라는 기적의 논리를 보는 느낌입니다. 게다가 또 덧붙인 말이 손해를 본 아르헨티나 국민은 겨우 네다섯 명 정도다. 대부분의 투자자는 중국인과 미국인이다. 야, 어차피 아르헨티나 국민은 얼마 피해도 안 봤어. 뭐 너다섯 명 손에 꼽지. 대부분 다 중국인 아니면 미국인이야. 아르헨티나에 하나도 하등에 피해가 될 게 없다니까. 그리고 약간 뒤에 가려진 말은, 그런데 내가 벌었으니 내가 어떻게든 아르헨 경제에 기여하지 않겠니? 라는 느낌마저 있습니다. 뭐 배고프면 밥 먹어야지 식의 수준의 해석이긴 합니다. 이 레-, rug pull 사태가요, 코인 산업에는 당연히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겠죠. 이 무엇보다도 밈코인 생태계, 특히 더 꼬집어 말하자면 솔라나 밈코인 생태계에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실제 밈코인 시총이 작년 십일월 수준으로 회귀했습니다. 끝간 줄 모르고 오르던 밈코인 시장이 쪼그라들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예, 그럼에도 그럼 여기서 밈코인이 끝이냐라고 보자면요. 밈코인 수요는 계속될 겁니다. 물론 이 말을 한 사람이 펌프닷펀 설립자, 그러니까 밈코인이 활발하게 발행이 돼야지 돈을 버는 이해관계자가 한 말이긴 하지만 저도 <laughs> 제 생각에도 밈코인 수요는 계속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밈코인 발행이 되면서요, 한 가지 바란 점이 있다면 시장에 자정작용이 일어났으면 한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사태는 수습해야 할 테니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되겠죠. 일단 이 리브라 코인 rug pull 사태에 관여됐다고 의심을 받는 메테오라 설립자가 사임을 했습니다. 하지만 뭐 커뮤니티 반응은 그닥 좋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사실 일은 얘들이 벌였잖아요. 그런데 플랫폼 체인이라는 이유로 솔라나도 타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뭐 밈코인 흥할 때 플랫폼 체인이라는 이유로 솔라나가 흥했다라는 걸 보면 아, 뭐 이 사태 때문에 하락하는 것도 이해가 갑니다. 솔라나 기반 밈코인 사태 이후에 솔라나 하락 베팅이 증가했다라고 코인텔레그래프가 보도했습니다. 예, 그리고 악재는 불행은 어깨 동무를 하고 오는 것 같습니다. 하필 이 와중에 에프티엑스 물량이 풀립니다. 써닐이라는 에프티엑스 채권단 관계자로 보인 사람이 X에 포스팅을 하나 올렸습니다. 자, 조만간 에프티엑스가 갖고 있는 lock-up이 된 솔라나 물량 사천백만 개가 세계 옥션, 세계 경매를 통해서 기관들에게 분배가 됐다는 겁니다. 이 가운데 천이백만 개 정도의 솔라나는 삼월 이십오일과 사월 이십오일에 시장에 풀린다, lock-up이 풀린다라고 합니다. 자, 이들 기관이 대체로 얼마에 사갔냐라고 보면요. 갤럭시 캐피탈이 육십사 달러에 물량 사갔고요. 판테라 등이 구십오 달러에 사갔습니다. 피겨 등이 백이 달러에 사갔어요. 지금 솔라나 가격 떨어졌다라고 하지만 여전히 백육십 달러 이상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거의 세 배 가까이 벌고 있는 거죠. 지금 팔아도 당장 하등에 이상할 게 없습니다. 이 때문에 솔라나 투매가 나오는 거 아니냐라는 걱정이 있습니다. 자, 이건 지금 lock-up된 물량을 기관들한테 벌크로 넘긴 거죠. 그거 말고 에프티엑스 재단 자체가 갖고 있는 물량 천백이십만 개 최대로 삼월 일일 날 이 lock-up이 풀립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에프티엑스가 현재 채권자들한테 현금으로 돈을 돌려주고 있거든요. 현금으로 돈을 돌려주려면 들고 있는 솔라나를 팔아서 돌려줘야 되기 때문에 이 물량 또한 시장에 부담을 줄 것 같습니다. 이미 에프티엑스 청산 주소가요, 바이낸스로 오백칠십이 솔을 입금했다라고 합니다. 뭐 입금하면 뭐 하겠어요? 이거 매도를 하겠죠. 이러다 보니 솔라나 FUD가 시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쟁글 리서치 채널에서 갖고 와봤는데요. 솔라나 관련 FUD가 확산 중이다 라고 하면서 트위터에서 러너 엑스비티라고 하는 사람은 솔라나를 사는 것이 위험한 이유라는 식의 포스팅을 올렸습니다. 대충 내용을 보자면요. 앞서 말씀드린 대규모 토큰이 언락될 예정이다 라고 합니다. 에프티엑스 붕괴 이후 최대 규모의 유동성 변화 가능성이 있습니다. 리브라 사태로 인한 신뢰 이슈가 당연히 있는 거고요. 이에 대한 커뮤니티의 반응이 아, 쉽지 않다. 언락 영향이 있고 신뢰 회복이 될까? 우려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 반면에 솔라나에 대한 옹호 세력도 있습니다. 솔라나의 강한 네트워크 효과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벌어지는 위기론이 에프티엑스 붕괴 직후와 비교하면 말도 안 되는 정도로 그닥 심한 게 아닙니다. 에프티엑스 붕괴 때는요, 솔라나가 망할 거다라는 시각이 시장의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한 네트워크 효과, 밈코인의 부흥 등을 통해서 주목받는 레이어 원이 되면서 현재의 지위까지 올라왔거든요. 하지만 당장은 솔라나 가격이 쉽게 회복하기 어려운 국면인 만큼 신중하게 좀 여유를 두고 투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솔라나 가격 보면 마음이 아픈데요. 가격 그래프 좀 보겠습니다. 최근 일 개월이고요. 이 민트색이 달러 대비 가격이고 보라색이 이더 대비 가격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이더 대비한 낙폭이 가파릅니다. 다른 얘기 좀 해볼게요. 시절이 바뀐 게 확실한 것 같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들어서요. 친코인 정책이 나오고 있는 거 맞고요. 이 효율 정부 효율성위원회가 에스이씨를 감사한다라고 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결국 에스이씨가 리플과 벌이고 있는 소송 이거 중단할 것 같은 분위기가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리플에 대해서만 소송을 중단할까요? 아니죠. 다른 여러 프로젝트에 대한 소송도 중단한다면 알트코인에는 호재로 작용하지 않을까 합니다. 이를 계기로 알트에 좀 빛도 비쳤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비트코인 차트 볼게요. 비트는 보자면 이거 뭐 딱히 떨어졌다고 보긴 어렵지만 뭔가 흐르는 느낌입니다. 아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제발 좀 거국적으로 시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벌써 블랙락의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일 년 만에, 출시 일 년 만에요. 오백억 달러를 달성을 했습니다. 기관 수요가 앞으로도 기대가 되고 있고요. 실제로 쓰리티에프 일억 달러 이상을 투자하고 있는 기관들이 자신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공개해야 되는데요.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뜯어봤더니 작년 사 분기에 기관 투자자 비중이 늘었다라고 합니다. 번스타인은 비트코인 강세가 계속될 거다라고 낙관하면서 그 이후로 대형 금융기관이 채택할 거다. 이에 따라서 비트코인 가격이 영향을 받을 거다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강력한 상승 모멘텀의 수요 추, 강력한 상승 모멘텀의 수요처로 인지되고 있는 곳은 바로 국부 펀드입니다. 스탠다드 차타드가요, 보고서를 통해서 국부 펀드 큰 손들이 온다. 비트코인 오십만 달러도 돌파 가능하다라고 했습니다. 지난 사 분기 말 기준으로 공개된 블랙락의 비트코인 ETF 보유 현황을 보자면요. 드디어 오일 머니가 들어왔습니다. 아부다비 국부 펀드가 시장에 진입을 한 건데요. 이를 위시해서 여러 국부 펀드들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이를 위시해서 여러 국부 펀드들이 비트코인이나 비트코인 ETF 등을 매수한다면 비트코인 가격은 상당한 강세 쪽으로 자리매김하지 않을까 합니다. 이더 차트를 보자면요. 최근 일 개월인데 막판에 조금 오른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 또 속인가요? 아, 또 떨어졌습니다. 끝으로 제가 브리핑은 긍정적으로 마무리해야 되기 때문에 희망을 갖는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희망이 될지 모르겠지만 갤럭시 디지털이요. 삼 개월간 피넛, 에이아이식스틴지, 아크 투자로 팔백사십칠만 달러 손실봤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신승리라도 하자면 내 잔고가 삭제가 되고 있는데 그건 내가 개미라서가 아니라 이 시장이 힘들어서다 라고 <laughs> 정신승리 해볼 수 있겠습니다. 갤럭시 디지털 같은 기관도 털리는 장이 최근 장세입니다. 그리고 소소한 기쁜 소식입니다. 오만 달러 미만 피해자들에게 에프티엑스 배상금이 입금이 됐습니다.
자, 이거 제 크라켄 계좌인데요. Good evening 란 <laughs> Good evening이라는 인사가 참 반갑습니다. 여기 달러로 들어왔습니다. 포트폴리오 value를 보시면요. 자, 달러로 들어왔으니까 이걸 받은 투자자들은 코인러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 돈을 가지고 뭐 할까요? 출금을 해서 고기 사 먹을까요? 아니죠. 코인 살 거죠. <laughs> 저도 코인 살 겁니다. 그럼 다른 코인러도 코인 사지 않을까? 이게 곧 매수 대기 자금으로 기능해서 알트코인을 비롯한 crypto 시장 전체에 온기가 돌기를 바라봅니다. 지속가능한 알고란을 위해서 멤버십 슈퍼챗 피피엘 welcome입니다.